안녕하세요. 30대 백수 남편입니다. 오늘은 노브랜드에서 산 이걸로 집에서 호떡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얘 뒤에 설명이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뜯으면 이 호떡 속에 들어가는 것 같고요. 잼믹스, 그 다음에 이게 밀가루겠죠? 밀가루, 이렇게 이스트가 있어요. 일단 뜨거운 물을 100ml, 180ml 정도 되거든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다가 이걸 담궈서 몇 도인가 봐야겠어요. 그러면 41도 정도 되네요. 넣고 이스트를 먼저 넣으래요. 이스트. 이렇게 생겼네. 이스트가 이렇게 생겼네요. 주걱으로 이렇게 잘 저어줍니다. 그 다음에 호떡용 프리믹스, 이제 이걸 넣고 5분에서 10분 정도 저어줘야 되거든요. 일단 반죽을 하는 겁니다. 오, 뭔가 요리하는 것 같은데요?
나도 해보고 싶다.
해봐.
아, 생각보다 엄청 뻑뻑하다. 이걸 5분에서 8분을 한다고?
10분, 10분. 뭐야?
그 오래 해야 돼?
프라이팬을 좀 예열을 해놓을게요.
나 이거 손으로 좀 만져봐도 돼?
손 닦아야지 그럼.
스크린 잠김?
아, 터졌어. 아, 어떡하지?
괜찮아.
아씨, 잠깐만요.
하는 거 아니니까.
아, 그래. 일단 옮겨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니야, 됐어, 됐어. 와, 그런가 봐.
너무 센가? 너무 센가? 내 것도 올려도 돼?
올려봐. 하고, 뜨거워. 아, 뜨거워. 그냥 뒤집개로 할까 이제? 이거.
이거.
와, 탔네. 너무 두껍나? 반죽이?
그랬나 봐.
불에 비해?
응.
좀 하는 것 같지 않아?
응.
그래서 저희가 만든 이 속을 넣고, 내년 겨울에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기술자 같아.
이게 진짜 변명은 아닌, 변명인데 니트릴 장갑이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.
밀가루 맛이 심할 것 같아요.
아, 이거 뭐야? 이 집 다시 안 가.
와, 일단 제가 먹을게요.
다시 안 올라요.
뜨거워요, 엄청. 맛이 없진 않아요. 먹어봐요.
음,
워낙 다니까 맛은 있죠.
맛은 있네.
<laughs> 아까 중간에 하나 먹긴 했는데 공식적으로 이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
음,
소스를 잘 만들었네, 저 백설에서.
음. 견과류 추가하니까 더 맛있다.
그러니까 나중에는 저거를 반만 넣고 견과류 여러 개 해서 해바라기씨 같은 거 구해서 나가서 팔자.
음.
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있어요, 진짜.
조금씩 나를 다시 만들어가는 중.